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주제는 바로 스포츠 산업의 패러다임 변화입니다. 이제 스포츠는 단순히 몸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디지털 기술과 결합하여 완전히 새로운 생태계로 변모하고 있어요. 과연 기술이 어떻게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지 오늘 한번 파헤쳐 봅시다. 과거의 스포츠가 경기장에 가서 경기를 보는 것에 그쳤다면 이제는 기술 중심의 생태계로 급격히 이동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현장에서만 감동을 느끼는 게 아니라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상시적으로 소통하는 시대가 된 거죠. 이런 디지털 전환, 즉 DX는 단순히 최신 기기를 쓰는 걸 넘어 비즈니스 모델 전체를 바꾸는 혁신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과거 기록 통계를 넘어 실시간 행동 데이터를 분석하는 아주 정밀한 스포츠로 진화하고 있으며, 이는 재미와 공정성, 그리고 경제적 가치까지 동시에 끌어올리는 핵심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요즘 소비자들은 단순히 누가 이겼나 하는 결과보다 그 과정에서 얻는 독특한 경험에 지갑을 엽니다. 특히 스포츠는 감정과 열정이 폭발하는 분야라 이런 경험 경제가 가장 잘 먹히는 곳이죠. ICT 기술은 팬들이 꼭 경기장에 가지 않아도 마치 현장에 있는 것 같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여기에 개인화된 서비스와 참여형 이벤트까지 더해지면 팬들의 관여도는 더욱 높아지겠죠. 결국 경기 전부터 경기 후까지 팬들의 경험을 끊김없이 하나로 잇는 seamless한 설계가 구단 마케팅의 성패를 좌우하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스포츠 테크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 스포츠 현장의 문제를 ICT 기술로 해결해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산업입니다. 목표는 크게 세 가지예요. 선수의 경기력을 높이고 팬들의 즐거움을 늘리며 구단 운영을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이죠. 현재 빅데이터와 AI 기술 덕분에 이 시장은 매년 무섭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 장비 개발을 넘어 데이터 서비스와 플랫폼 비즈니스로 영역이 넓어지고 있는 만큼 여러분에게는 기술적 이해와 스포츠 전문성이 결합된 역량이 꼭 필요합니다. 기술은 스포츠의 생산, 유통, 소비 전 과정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먼저 생산 단계에서는 데이터 분석을 통해 선수를 뽑거나 훈련하는 방식을 결정하죠. 유통 단계에서는 TV 중계를 넘어 데이터가 결합된 OTT나 개인 방송으로 시장이 옮겨가고 있고요. 마지막 소비 단계에서 팬들은 모바일 앱으로 콘텐츠를 직접 만들고 공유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데이터가 흐르며 NFT나 팬 토큰 같은 새로운 수익 모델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구체적인 기술로 들어가 보죠. 먼저 빅데이터와 AI입니다. 빅데이터는 선수의 움직임부터 관중의 소비 패턴까지 모든 것을 수집해 분석의 기초가 됩니다. 야구에서 유명한 sabermetrics 같은 통계 분석은 이미 승률을 높이는 필수 도구죠. 여기에 AI가 더해지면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해 승부를 예측하거나 최적의 전술을 짜기도 합니다. 심지어 머신러닝으로 선수의 부상 위험을 미리 알 수도 있고 AI 심판을 통해 판정의 공정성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IoT와 웨어러블입니다. 사물인터넷 기술은 경기장 안의 모든 기기를 연결해 스마트한 환경을 만듭니다.
특히 선수들이 몸에 착용하는 웨어러블 기기인 EPTS는 활동량과 심박수를 실시간으로 정밀하게 측정하죠. 이 데이터는 코칭 스태프에게 즉시 전달되어 실시간 전술 변화의 근거가 됩니다. 이런 기술은 일반인들이 쓰는 스마트워치로 확장되어 생활체육의 데이터화를 이끌고 있으며, 나아가 의료기술과 결합된 connected healthcare 시장까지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는 보는 재미를 극대화하는 실감형 미디어 시대입니다. VR, 즉 가상현실을 이용하면 선수가 실제 경기장 같은 환경에서 반복 훈련을 할 수 있어요. AR 기술은 우리가 보는 중계 화면 위에 실시간으로 선수 기록이나 궤적을 입혀주죠. 여기에 혼합현실 MR과 메타버스가 더해지면 팬들은 가상 공간에서 전 세계 사람들과 함께 응원할 수 있습니다. 공간의 제약을 없앤 이런 기술들은 중계권의 가치를 높이고 새로운 광고 모델을 만드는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활약하는 기술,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블록체인은 스포츠 데이터가 조작되지 않도록 무결성을 보장하는 핵심 보안 기술이죠. 요즘 핫한 NFT는 디지털 굿즈나 선수 카드의 희소성을 부여해 새로운 시장을 만들었고, 팬 토큰은 팬들이 구단의 유니폼 디자인 같은 의사결정에 직접 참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데이터 소유권 문제를 해결하고 암표 거래를 막는 투명한 티켓팅 시스템 구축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기술이 집약된 곳이 바로 스마트 스타디움입니다. 5G 인프라 덕분에 수만 명의 관중이 동시에 고용량 데이터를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죠. 이제 앱 하나로 티켓팅부터 좌석 안내, 음식 주문까지 다 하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경기장 곳곳의 센서는 인파 밀집도를 분석해 사고를 예방하는 안전관리 역할도 수행하고요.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 같은 사례를 보면 경기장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데이터 수집 장치이자 강력한 마케팅 플랫폼으로 기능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모은 데이터를 어떻게 돈으로 바꿀까요? 먼저 CRM 시스템을 통해 팬 성향을 분석하고 맞춤형 프로모션을 쏩니다. 위치 기반 서비스 LBS를 쓰면 팬이 경기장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실시간으로 쿠폰을 보낼 수도 있죠. 또 수요에 따라 티켓 가격을 바꾸는 동적 가격 책정으로 수익을 극대화하기도 합니다. 소셜 미디어 알고리즘을 분석해 팬들이 좋아할 만한 콘텐츠를 전략적으로 노출하는 것도 중요하죠. 중요한 건 모든 마케팅 활동의 결과가 데이터로 측정되어 다음 전략의 밑거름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e스포츠를 빼놓고 스포츠 ICT를 논할 수 없습니다. e스포츠는 아예 기술 위에서 탄생한 새로운 형태의 산업이죠. 유튜브나 트위치 같은 스트리밍 플랫폼을 통해 팬덤이 전 세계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프로 구단들도 젊은 팬들을 잡으려고 직접 e스포츠 팀을 만들고 있어요. 가상 스포츠가 발전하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경계는 점점 사라지고 있으며 e스포츠의 정교한 데이터 분석 방식은 역으로 전통 스포츠에 영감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술이 늘 장밋빛인 건 아닙니다. 선수의 신체 정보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사생활 침해 우려가 크거든요. 이 건강 데이터가 구단 것인가, 선수 것인가 하는 소유권 문제도 뜨거운 감자입니다. 만약 이 데이터가 유출되면 선수의 몸값이나 경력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보안 리스크도 있죠. 팬들 역시 과도한 정보 추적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술 도입 전 반드시 법적, 윤리적 가이드라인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또 다른 고민거리는 공정성입니다. 고도의 기술 장비가 선수의 순수한 능력을 가려버리는 기술 도핑 논란이 대표적이죠. 돈 많은 팀만 비싼 기술을 써서 성적을 내는 정보 격차 문제도 심각하고요. VAR 도입이 판정을 돕긴 하지만 경기 흐름을 끊어 재미를 반감시킨다는 비판도 만만치 않습니다. 심지어 알고리즘의 편향성이 선수 선발에 불공정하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기술은 어디까지나 스포츠의 본질인 공정한 경쟁을 돕는 보조수단이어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직접 기획자가 되어볼 차례입니다. 비즈니스 모델을 짤 때는 5단계를 기억하세요. 첫째, 시장의 불편한 PAIN points를 찾아 ICT 기술로 해결할 아이디어를 발굴합니다. 둘째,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 BMC를 활용해 체계적으로 설계하세요. 셋째, 기술 나열보다는 사용자가 얻을 구체적 혜택에 집중해야 합니다. 넷째, 경쟁 서비스와 뭐가 다른지 차별성과 실현 가능성을 검토하고 마지막으로 팀 프로젝트를 통해 다양한 전공 지식을 합쳐 완성도를 높이는 겁니다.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AI와 클라우드 기술이 고도화되면서 스포츠 테크 시장은 더욱 폭발적으로 성장할 겁니다. 현재는 북미와 유럽 리그가 투자를 주도하고 있지만 아시아 역시 IT 인프라를 바탕으로 생활체육 테크 서비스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의 아이디어와 대기업 자본이 만나는 인수합병도 활발할 것이고요. 특히 앞으로는 환경과 지속 가능성을 생각하는 ESG 기술이 결합된 스포츠 테크가 크게 주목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강의를 통해 여러분이 얻어갈 핵심 역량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기술을 배우는 게 아니라 기술을 활용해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기를 겁니다. 특히 따뜻한 스포츠 기술을 고민하는 사회적 공감 능력, 그리고 자신의 기획을 멋지게 전달하는 의사소통 역량까지 갖춘다면 여러분은 미래 스포츠 산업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